합천군은 민선 칠 기 비전과 역점 시책을 효율적으로 추진하기 위해 행정조직을 개편했습니다. 합천군이 지난 십구 일 일본 동경 현지에서 일본의 키다야 상점과 합천 우수농산물 판매 확대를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하고 삼십억 원의 수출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합천군이 내년도 당초 예산안을 오천이백칠십칠억 원 규모로 편성해 지난 이십일 일 군의회에 제출했습니다. 합천읍 소재 우체통에서 현금이 든 우편 봉투를 발견해 경남 사회복지공동모금회에 이웃돕기 성금으로 전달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네트워크 합천입니다. 먼저 오늘의 첫 번째 소식입니다. 합천군은 민선 칠 기 비전과 역점 시책을 효율적으로 추진하기 위해 행정조직을 개편했습니다. 기존 일실 십사 과 직제에서 기획예산실, 행정복지국, 경제건설국을 신설하고 농업 분야의 행정 역량을 보다 강화하는 데 초점을 맞췄는데요. 변화하는 행정 수요와 주민들의 기대를 반영하기 위해 자원과 실행 중심의 일실 이 국, 이직속 이십일 간과 체제로 개편했습니다. 특히 공약사항의 수행 전담부서로 미래전략과를 신설하고 농업 관련 부서를 농업기술센터로 모아 농정 업무를 원스톱으로 처리하도록 했으며 공공시설 사업소는 체육 업무를 보강해 체육시설과를 변경했습니다. 조직 개편은 자치법규 공포를 통해 내년 일월부터 시행됩니다. 합천군이 지난 십구 일 일본 동경 현지에서 일본의 키다야 상점과 합천 우수 농산물 판매 확대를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하고 삼십억 원의 수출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합천 유통과 해와인 전자상거래협회에서는 합천의 농산물을 최상의 상태로 생산 공급하기 위해 적극적으로 노력할 것을 약속했습니다. 일본 현지에서 진행된 업무 협약식에는 문준희 합천 군수를 비롯해 관계자 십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이번 업무 협약은 합천 우수 농산물 일본 현지 소비자에게 적극적으로 홍보하기 위해 상호 협력할 것을 약속한 자리로 양파와 곡물가루, 국화차 등 합천군에서 생산되는 농산물을 일본 현지 상점을 통해 판매 유통됩니다. 합천군이 내년도 당초 예산안을 오천이백칠십칠억 원 규모로 편성해 지난 이십일 일 군의회에 제출했습니다. 이천십팔 년 당초 예산보다 이백칠십억 원이 증가한 규모인데요. 합천군은 효율적인 예산 집행으로 모든 국민들에게 고른 혜택이 갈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할 예정입니다.
분야별 예산을 보면 보건복지 분야가 천칠십칠억 원으로 가장 많으며 농림축산 구백칠십억 원, 환경보호 육백팔십구억 원, 문화관광 삼백육십이억 원, 일반 공공행정 이백육십오억 원, 수송교통 이백사십삼억 원, 공공질서 안전 칠십팔억 원 등을 배정했습니다. 내년도 본 예산은 십이월에 열리는 군의회 정례회에서 심의 의결을 거쳐 최종 확정됩니다. 지난 구일 합천읍 소재 우체통에서 현금 백만 원이 든 우편봉투를 발견해 경남 사회복지공동모금회에 이웃돕기 성금으로 전달했습니다. 따뜻한 마음이 담긴 메모도 함께 적혀 있어서 주위를 훈훈하게 하고 있습니다. 우편봉투 안에는 오만 원 지폐 스무 장과 추운 겨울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어려운 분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됐으면 합니다라고 적힌 메모지도 함께 발견됐습니다. 우체통 기부천사라 불리는 주인공은 이천십오 년부터 우체통을 통해 이웃돕기 성금을 보내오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전해진 성금은 사백삼십여만 원에 이르고 있으며 관내 저소득층의 따뜻한 겨울나기를 지원하기 위해 성금 전액을 사용할 계획입니다. 합천군이 지난 십칠일부터 이십일까지 삼 박 사일간의 일정으로 이십이 년째 자매결연을 맺고 있는 일본 가가와현 미토요시를 공식 방문했습니다. 민선 칠 기 출범 이후 첫 국제 자매도시 방문이었는데요. 스포츠 교류를 비롯해 경제, 농업, 문화 등 다양한 분야에서의 교류 확대와 활성화 방안을 논의하고 향후 안정적이고 미래지향적인 우호협력 기반을 강화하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방문단은 제삼 회 우라시마 마라톤 개회식에 참여하고 농기계 공장, 귤밭, 치치부가하마 해변 등 미토요시의 주요 시설을 견학했으며 야마시타 아키시 시장을 만나 양 도시 간 다양한 분야의 교류 방안 확대에 대해 협의하는 등 교류 의지를 확인했습니다. 합천군은 이번 방문을 계기로 양 도시의 우호 교류와 우정을 위해 노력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합천군과 경남발전연구원 역사문화센터는 지난 이십삼 일 합천박물관 대강당에서 빛나는 합천의 가야 삼가 고분군이란 주제로 삼가 고분군을 국가사적으로 승격하기 위한 학술대회를 개최했습니다. 경남도 기념물 제팔 호인 삼가 고분군은 사적 제삼백이십육 호 옥전 고분군과 함께 합천의 가야를 대표하는 고분 유적으로 최근 정밀지표조사에서 총 삼백이십팔 개의 봉토분을 확인했습니다. 이날 학술대회는 조영재 경상대학교 사학과 교수의 기조 강연 및 삼가 고분군의 역사적 가치와 활용 방안을 위한 다섯 가지의 주제 발표가 이루어졌으며 발표 이후에는 발표와 관련한 종합토론이 진행됐습니다. 이번 학술대회를 통해 상가 고분군이 서부경남 가야 유적 중에서도 뚜렷한 특징을 지니고 있으며 국가사적으로 지정할 만한 중요성을 갖고 있다는 공감대를 형성했습니다. 합천군은 전문가들의 의견을 잘 정리해 상가 고분군의 사적 지정 및 유적의 복원 정비에 박차를 가할 계획입니다. 문준희 합천군수는 지난 십육 일 종합사회복지관에서 대한노인회 합천군지회 부설 노인대학에 참석해 관내 백여 명의 어르신들을 대상으로 군 노인복지정책과 군정 현안에 대한 특강을 가졌습니다. 문준희 군수는 민선 칠 기 주요 군정시책을 소개하면서 특히 합천 청정에너지 융복합 단지 건설을 위해 국민들이 하나로 뭉쳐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지난 선거 때 정말 내가 얼마나 바쁜지 제가 도의원을 두 분 하고
또 활기차게 노년을 즐기는 방법을 언급하며 노인대학에서 다양한 배움을 찾아 노년을 즐기시길 바란다고 밝혔습니다.
우리 합천의 여러 가지 사업들을 자기 땅 보시까지 했습니다.
합천군 노인대학은 입학생을 모집해 이 년간 다양한 교양교육과 건강교육 등을 실시하며 연말 십 기 노인대학생들의 졸업식을 가지고 내년 초에는 십일 기 노인대학생 입학이 예정돼 있습니다.
했는데 변호사 되었더라면은 합천을 조금 더 잘해왔을 겁니다. 태어난 아이는 일, 이, 삼. 다른 마을에 가서 말씀드리면 똑같은 말씀.
합천군은 지난 이십이 일 건전한 납세문화 조성을 위한 지방세 성실 납세자 경품 추첨을 실시했습니다. 이번 추첨은 자동이체 조기 납부자, 연생 납부자 중 백 명을 추첨했으며 공정성을 위해 지방세 시스템을 통한 무작위 추첨 방식으로 진행됐습니다. 당첨자에게는 합천사랑 상품권을 지급해 지역 경제 활성화에 도움이 되도록 할 계획입니다. 대학 수학능력 시험이 치러진 지난 십오 일 합천군에서도 수능시험이 치러졌습니다. 문준희 합천군수가 관내 수험장을 찾아 수험생과 함께 온 학부모들을 격려했습니다. 합천 지역에서는 관내 고삼 재학생 이백구십오 명 중 이백삼십 명과 재수생과 타 지역 고등학생 및 검정 고시생을 포함한 총 이백오십팔 명이 합천고등학교와 합천여자고등학교 두 곳에서 시험을 치렀습니다. 이른 아침부터 선생님과 학부모, 후배 학생들은 수험생들의 수능 대박을 기원하기 위해 고사장 앞에 모여 열띤 응원을 펼쳐 이목을 집중시켰습니다. 합천읍 사무소가 지난 십이 일 합천읍 사무소 앞에 민선 칠 기 군정 슬로건 행복한 군민, 희망찬 합천이 새겨진 군정방침 홍보탑을 설치하고 제막 및 점등식을 가졌습니다. 이번에 설치된 홍보탑은 가로 육 미터, 높이 일 점 구 미터의 조형물로 민선 칠 기 군정 슬로건 행복한 군민, 희망찬 합천 글자에 조명을 함께 설치해 군정 방침을 홍보할 예정입니다. 또 야간에는 보행자의 안전한 이동을 돕는 한편 합천읍의 중심지인 읍사무소 주변의 경관 조명 효과도 누릴 수 있어 합천읍 야간거리 미관을 한층 더 밝혀줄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합천군은 지난 십육 일 문화예술회관에서 합천문화원 주관으로 삼일운동 백 주년 기념 삼일 독립 만세운동 학술대회를 개최했습니다. 이번 학술대회는 전국에서도 가장 격렬하게 진행됐던 합천군의 삼일 독립 만세운동에 대한 학술 연구를 통해 삼일운동 정신을 계승하기 위한 것으로 학계 및 연구기관, 전문가와의 애국지사 및 순국선열 유가족 등이 참여했습니다. 학술대회 진행은 좌장 권인호 대진대 교수의 삼가 정미의병전쟁과 기미년 삼일 독립 만세운동을 중심으로라는 주제의 기조 강연을 시작으로 김희주 한국국제대 교수의 합천지역 삼일운동 연구의 현황과 과제 등 전문가들의 연구 발표와 열띤 토론이 이어졌습니다. 합천군은 이번 학술대회를 통해 삼일운동의 정신이 국민들의 삶과 가슴에 생생하게 살아있는 역사의 장임을 다시 한번 느끼게 됐다고 밝혔습니다. 이상으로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